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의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즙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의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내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리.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욥은 고난의 시간을 지나오는 동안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고난에 대하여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그의 뜻을 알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자신의 고난과 또 상황에 대하여 마치 침묵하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하였고, 자신을 꾸중하고 질책하는 친구들로 인해 혼란스럽고 또 마음이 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하나님이 등장을 하십니다. 조금 전 엘리후는 욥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했죠. 하나님은 이렇게 높으신 분인데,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이렇게 경이로운데, 일개 인간에 불과한 네가 뭐라고 하나님께 대들 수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을 알려고 하느냐? 네 주제를 알라. 네가 겪고 있는 모든 고난은 네가 잘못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며 폭풍처럼 개입하여 친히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욥아, 너는 대장부로 부름을 받았다. 그러니 더 이상 도망가지 마라. 너는 허리를 묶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 너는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은 것을 알아야 하는 존재이다. 내가 이런 저런 일을 하는 하나님인 줄을 너는 알아야 한다. 욥아, 이것을 보았니? 욥아, 이것을 알고 있니? 나는 이러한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가 어떠한 분이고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알 때 비로소 고난을 딛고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마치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이야기하듯 그 욥과 대면하시며 자신이 누구인지 또 자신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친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욥은 사실 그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어쩌면 이러한 기대를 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에 대한 모든 논쟁을 종식시켜 주시고 그 답을 보여주신 후에 무엇을 잘했고 또 무엇을 잘못했는지, 고칠 점은 무엇인지, 보완할 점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제시하여 주실 것을 기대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무슨 뜻인지 잘 이해할 수 없는 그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이 욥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늘과 땅과 우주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8장 22절부터는 눈에 대하여, 우박에 대하여, 홍수에 대하여, 비에 대하여, 하늘의 궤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또 39장에서는 산염소, 들나귀, 들소, 매, 독수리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고난으로 인해 죽을 것 같고 억울하고 분하고 두렵고 답이 없는 답답한 상황 속에 깊은 절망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또 자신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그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도 또 상황도 모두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다루어지고 있음을 분명히 깨달아 알 때 비로소 고난을 딛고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저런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해주시기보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시며 너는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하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비와 눈은 우연히 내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과 목적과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하늘로부터 내리는 비는 땅을 적셔 소출이 나게 합니다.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고 그것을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베풀어 주는 것이죠. 이것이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 중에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고 생각 없이 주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자 하나님이 자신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욥의 삶에 펼쳐지는 모든 순간이 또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일하심과 함께하심과 그의 선하심과 붙드심의 결과였고 또 그 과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의 감정은 하루에도 수십 번 또 수백 번 변화하죠. 생각도 그렇고 또 삶의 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세계는 그대로인 것이죠. 내가 슬프다고 해서, 내가 고난 가운데 있다라고 해서 해가 안 뜨고 또 달이 안 뜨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여전히 우리에게 위대함과 경이로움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세계를 지으시고 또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분의 성실하심이 그가 지으신 만물 속에 담겨져 우리에게 감격과 기쁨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신실하게 다루고 계심을 하나님은 친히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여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산염소, 또 들나귀, 들소, 매, 독수리가 무엇입니까? 가축이 아닙니다. 길들여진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으신 그 생명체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복주심과 선하심 속에서 마음껏 그 생명을 뽐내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과 의지대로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드는 것, 또 우리에게 유익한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취하며 그것으로 우리의 인생의 가치와 행복을 증명해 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너희의 존재와 가치가 얼마나 존귀한지 기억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나의 계획과 전혀 다르게 펼쳐지는 그 수많은 상황 속에서 불평하고 또 그 고통을 면하는 것이 너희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그 능력과 복주심과 선하심 속에서 너희 생명의 고귀함을 깨닫고 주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 창조를 들어 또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생명의 존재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인생의 가르침을 허락하여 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욥처럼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하나님, 지금 이 상황이 무슨 상황입니까? 이렇게 살게 하실 거면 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제가 하나님께 범죄한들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큰 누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너는 대장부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녀다. 나는 이 모든 세계를 지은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다. 그런 내가 너의 하나님이고 너의 아버지임을 기억하라. 만물 속에 깃든, 그리고 너의 삶 가운데 깃든 나의 지혜와 그 능력과 신실함과 사랑과 선함을 깨달아 나의 뜻을 이 땅에 펼쳐가는 삶을 살기를 바란다. 이렇게 하나님은 욥에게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길들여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기쁨으로 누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